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분재아저씨 만무득입니다. 예, 지난번 영상에서 예, 안내드린 대로요, 예, 유월 육일 약 한 시경에 가급적이면 생방송으로 예, 앞에 보이시는 제가 준비한 예, 선물들을 예, 저희 일 주년, 분재원 일 주년 개업 기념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예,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예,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일단 선물 먼저 보시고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예, 만능가위 삼 종 세트입니다. 예, 세 분에게 예, 가위 편하게 쓰시라고 예, 가성비 좋고 예, 또 잘 썰리는 예, 가위 세 점 제가 드리고요. 예, 만무득의 분재 이야기 소사나무 편 삼 권입니다. 예, 열 권 준비했습니다. 예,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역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앞에 보시면 화분을 예, 조금 많이 준비했는데요. 예, 맨 좌측이 예, 부부 화분입니다. 예, 한 쌍으로 두 개, 예, 한 분에게 드리고요. 마찬가지로 부부 화분 한 쌍 한 분에게 드립니다. 그리고 옆에 애준분 두 세트, 예, 한 분에게 드리고요. 예, 마찬가지로 애준분 두 세트 한 분에게 드리고요. 예, 홍화분입니다. 굉장히 예, 고티가 나는 홍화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분에게 드립니다. 예, 그리고 이 화분은 일 분뿐입니다. 예, 문산분 섞여 있고요. 이 두 점, 예, 한 분에게 드리고요. 마찬가지로 문산분하고 일 번분입니다. 예, 한 분에게 드리고, 홍화분 오 종 세트입니다. 예, 이 역시 한 분에게 다섯 개 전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분재와 예, 석부작, 예, 그 외에 여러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맨 앞에 보이는 소사나무, 예, 지난번 영상에서 예, 제가 사은품으로 드린다고 했죠. 이 역시 추첨을 통해서 예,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 잎을 딴 상태라서 잎이 모두 피고 정상적으로 예, 제가 그 관리를 해서 건강했을 때 이 나무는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가 있는 마삭이고요. 이것도 한 분에게 드리고요. 네, 이것도 제가 예, 작업한 석곡 석부작입니다. 예, 역시 한 분에게 드리고요. 옆에 예, 부처손으로 만든 예, 화분에 올려놓은 예, 야생 부처손입니다. 이것도 한 분에게 드리고요. 예, 요즘에 핫한 인기죠. 예, 콩분에 올린 예, 청자부입니다. 예, 연산회고요. 예, 이것도 한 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명자나무입니다. 예, 매년 봄에 멋진 꽃을 펴주는 명자나무 역시 한 분에게 드리고, 마지막으로 예, 바이솔입니다. 굉장히 이제 좀바이솔인데 굉장히 작게 예, 아름답게 정말 멋지게 핍니다. 예, 이것도 인도네시아 화산석에 제가 이식을 했습니다. 이걸 또 제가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예, 최선을 다해서 저희 분재원 일 주년 기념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의 선물로 제가 이렇게 예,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응모 방법을 제가 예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유월 육일 한 시경에 추첨을 할 건데, 예, 유월 육일 열두 시까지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십시오. 예, 뭐 숫자 일을 적어도 상관없으시고, 예, 뭐 여러 가지 말 앞으로 뭐, 뭐 더 열심히 하라고, 예, 격려를 해주셔도 되고, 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은, 예, 질책을 해주셔도 됩니다. 그렇게, 예, 한 분이라도 댓글 이렇게 달아주시면은, 예, 제가 그분들의 아이디를 다 적어가지고, 예, 뽑기함에다 넣을 겁니다. 그래서 유월 육일 한 시, 열두 시까지 적어주셔야 돼요. 열두 시 넘어가면 제가 더 이상 적지 않겠습니다. 유월 육일 열두 시에 제가 마감을 해서, 예, 백 분이든 이백 분이든, 예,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한해서, 예, 뽑기함에다가 이름을 집어넣고, 예, 제가 특별한 손님, 예, 제 막내딸을 초청을 해서, 예, 막내딸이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뽑아서, 예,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물론 택배비는 제가 다 부담을 하고요. 아까 말씀드린 듯이 저 한가운데 있는 소사나무만 잘 관리해서 건강해지면은, 예, 보내드리고 나머지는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당첨이 됐는데도, 예, 저한테 주소, 전화번호, 조나무를 안 보내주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예, 그러신 분들은 일주일간 저랑, 예, 연락이 안 되거나, 예, 예, 잘 모르시고, 예, 넘어가신 경우에는, 예, 유찰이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, 예, 당첨이 되시면은 제가 댓글에다가 당첨되셨다고 말씀도 드릴 거고, 또 제가 전화번호 아래 남겨놓으니까 그때, 예, 당첨되신 거 확인하시고 제 문자에다가, 예, 주소 삼 종 세트 그리고 또 뭐가 당첨됐는지 그렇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정성스럽게, 예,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예, 준비한 영상, 예, 가지고 유월 육일 오후 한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